거죠.
그렇죠. 항상 남기웅 선수는 삼십이 강에서 어, 멈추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제는 그 벽을 깨고 더 높은 곳 향해 뻗어나가야 될 때가 됐습니다. 레릴락마루에서 일 세트 대결, 기선제압 싸움에서 누가 먼저 주도권을 잡을 것인지 경기 준비가 지금 모두 마무리가 됐고요. 시작사에 나왔네요. 자, 과연 이 벽을 넘어설지 일 세트 대결을 시작합니다.
Welcome to G S L.
일 세트 대결 레릴락마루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파란색 프로토스 남기웅 선수입니다.
삼성 갤럭시 허리케인,
남기웅 선수, 저 심적인 부담감이 좀 상당히 크죠. 김민철 선수는 우승 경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넘어서는 모습을 오늘 경기 보여줘야 돼요. 이에 맞서는 빨간색 저그 진영 김민철 선수입니다.
피씨엠 게이밍 솔키.
이천십삼 년이 김민철 선수의 전성기였지요. 이제 우승과 준우승을 경험을 하면서 어, 최고의 저그라는 평가를 받았는데 이천십사 년부터 십오 년까지는 좀 내리막길이었어요.
그렇죠. 이천십삼 년도까지만 하더라도 정말 철벽, 뭐가 와도 다 막을 수가 있고 피지컬 싸움에서 누구에게 밀리지 않는 그런 모습들이 나왔었는데 최근에는 경기력이 좀 아쉬웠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코드 A에서 해소한다면 온라인에서의 경기 성적은 사실상 의미가 없는 겁니다.
음. 네, 어려움을 딛고 좀 일어서는 모습을 김민철 선수 보여줄 필요가 있죠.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제 그, 어, 쉬고 난 이후에 확실히 포스가 약간 떨어진 그런 느낌을 받고 있죠. 옛날 같으면 정말 누굴 만나도 지지 않을 것 같은 그런 포스를 보여줬는데 지금은 그냥 냉정하게 말씀드리자면 그냥 저그예요.
네. 네.
여기 이렇게 사진이 있는데,
이럴 때가 있었는데.
여, 이때는 정말 무서운 저그.
네.
그리고 이제 완벽한 저그, 빈틈이 없는 저그였고요.
네.
그리고 확, 확실히 지금 경기 감각이 조금은 떨어진 것 같은 게 대군주가 세로로 올라올 때 남기웅 선수는 아홉 시 지역 쪽으로 확보해주면서 정찰을 바로 one search 해냈거든요.
지금 예.
김민철 선수가 그걸 봤다면 대군주가 오른쪽으로 가던 게 바로 세로로 또 올라갔어야 되는데 그런 판단들이 좀 늦고 연결체를 보고 대군주를 옮겨줬어요. 이거는 아직까지 미니맵을 놓치고 있다는 게 될 수 있습니다.
네. 참 성적을 꾸준히 낸다는 것 자체가 어려운 일이긴 해요. 저희가 오랫동안 중계를 하다 보면 그런 생각을 항상 합니다.
그게 쉽지는 않죠. 밥도 같은 것만 먹으면 질리잖아요. 선수들도 연습 계속하다 보면, 그러니까 연습을 계속 하는 건 맞긴 한데 이걸 또 그 항상 같은 그 집중력에 같은 연습량 그리고 더 나은 걸 또 연구하고 이런 걸 꾸준하게 유지하는 게 사실 쉽지는 않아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항상 잘하는 건 선수들이 당연히 원하는 것이긴 하지만 또 그, 그게 또 쉽게 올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렇죠. 그 어려움을 어, 딛고 좀 계속해서 도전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정말 계속된 도전을 하고 있고 성적이 안 나오더라도 한 번에 포텐셜 터뜨리는 걸 위해서 꾸준히 몇 개월 동안 또는 몇 년 동안 연습을 하는 선수들이 진짜 많습니다.
그렇죠. 그 팬분들의 그 사랑, 그 사랑에 좀 힘입어서 정말 최선을 다하는 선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김민철 선수 그런 선수가 지금 돼야 되고요.
어, 오,
이게 네, 선, 선추적자를 받기 때문에 일벌레를 맘 편하게 찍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김민철 선수 입장에선 어 추적자를 찍으면 저글링 찌르기 맞기 좀 힘들겠는데 한 방에 제대로 된 타이밍을,
어, 음, 네. 게다가 맵이 레릴락마루인데 추적자를 찍었어?
네.
싶은 거죠.
아니 이렇게 넓은 맵에서 추적자를 찍으면 저글링에 혼나겠다는 거지.
네. 그리고 심시티도 이전에 나왔던 변영훈 선수의 심시티와는 다르죠. 그땐 저 베스핀 간헐천 밑에 성탑이 지어져서 심시티가
오!
오.
됐는데 지금 심시티가 다 안 됩니다.
네. 저글링 다수 찍어냈어요. 발업 저글링이에요.
어, 과충전 다 빠졌어요.
자, 위로 빠져, 위로 들어갔죠.
아!
아, 에워쌉니다.
오! 그래도 탐성 반응이 빨라서 추적자 안 싸먹힌 건 다행이에요.
네. 추가 이 차 병력 들어가죠.
근데 과충전 에너지가 없어요.
여기서 수정탑 하나 깨주고요.
오른쪽 위에 걸더라도 저글링이 아래에서 농성할 수 있습니다.
어!
오, 여기서 좀 피해를
아이고!
아이고 홀드!
어!
여섯 개 내줬습니다. 위에도 지금 일 못하고요.
어! <laughs> 이거 어떻게 하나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지금 손해를 보고 있어요.
네. 이게 윤영 선수가 말한 그 부분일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이게 아직까지 김민철 선수가 바퀴소굴을 안 지었거든요. 아, 파수기 찍네요.
음.
어쩔 수 없는 정석 판단이긴 한데 이게 저희는 상황을 보고 있잖아요. 이럴 때 공명파열포하고 진짜 완전 땡사도 계속해서 압박가하면 저그 입장에서 일벌레 못 찍고 저글링 찍어야 돼서 상황을 다시 한번 반전시킬 수 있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쩔 수 없는 판단이 됐네요.
네.
아, 그래서 어떻게든 틀어 막는 거죠.
저글링으로 들어가서 자원 채취에 지금 문제가 발생하게 만들어줬고요.
게다가 프로토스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뭐 금방 뚫리긴 하지만 그래도 인구수가 막히게 되면서 프로토스가 조금 자원을 남길 수밖에 없고, 이런 것들이 이제 악순환이 되어서 좀 더 최적화가 잘 안 되는 거예요.
네. 앞.
김민철 선수는 저글링이 난입해서 삼관문이랑 황혼의 봤잖아요. 파멸충으로 찔러줄 수 있습니다.
네.
대군주 찍고 있죠.
벌집지.
지금 대군주 두 개 눌리는 건 바퀴 생산할 수 있거든요.
어.
저글링을 추가로 더 찍고 있는 김민철 선수죠.
남기웅 선수는 여기서 사도가 너무 허무하게 전멸하게 되면 이제 게임 아예 뭐 어떻게 해볼 수 없거든요.
네.
이거 왼쪽 오른쪽 왔다 갔다 해야 됩니다 이제. 그러면서 일벌레를 잡아가면서 피해를 누적시켜야 돼요.
일벌레를 못 잡아도 되니까 살아가는 게 가장 중요해요.
자, 중간에 두 개가 끊겼죠. 세 개, 세 개,
어,
아!
네 개.
아이고 이러면
아!
아, 두 개 남았어요. 정리죠, 정리.
아이고
이러면 김민철 선수 타이밍 잡고 올라갈 수 있죠. 남기웅 선수가 여기서 또 로공 안 올리고 트리플 가져갔잖아요.
네.
아,
이거는 무조건 타이밍 잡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사도가 지금 몰살이에요.
연결체를 일단 지어주는 건 어떻게든 막기만 하면 괜찮아지는 상황을 만들기 위해서 해주는 판단인데 어쩔 수 없긴 하지만, 아 근데 이건 너무 거센 공격을 이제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네, 준비가 되고 있죠.
아,
괴멸충의 추가 병력 섞으면서 압박 타이밍을 준비하고 있는 김민철 선수예요.
아, 근데 김민철 선수도 확실하게 확신을 갖지 못하다 보니까 밤열충으로 타이밍을 잡기보다는 막았으니까 유리하게 추격화를 시키고 완급 조절을 하자가 됐는데 이렇게 되면 남기웅 선수의 트리플 판단 이후 두 개의 우주관문 판단이 적중하게 된 거죠.
게다가 우주관문.
사실 이게 약간의 모험수였거든요. 상대방이 안 오게 되면 불리한 거를 바로 타파할 수 있는 그런 식의 모험수를 하나 딱 던졌는데 제대로 먹혀들었어요.
음. 다시 한번 사도.
근데 이거 약간 뮤탈 의식해서 불사조 눌러준 느낌도 살짝 들어서 상대가 지상 중심이라는 걸 빨리 알고 네, 대처할 필요가 있습니다.
와, 근데 김민철 선수 진짜 과감하네요. 보통 부화장을 앞마당 지역 쪽에 한 채 더 건설을 해주는데 추가 멀티에다가 부화장을 지었어요. 이거는 정말 그 구간 보는 거거든요.
아, 근데 사도가 너무 험하게 잡혀서 이거 나중에 역습 어떻게 막죠?
네.
게다가 불사조라서 하루 종일 들어올려야 되는데?
어, 이거 지금 거의 여덟 개를 끊어내긴 했습니다만 이번에도 전부 잡혔죠.
이젠 이제 저거 한번 올라가야 돼요.
저거 올라갈 때가 됐어요. 사도 한 열 개 이상을 일벌레 잡는 데만 소모하고 일벌레를 또 완벽하게 잡지도 못하고 아홉 개 잡았어요. 사도가 열네 개 잡혔는데 이러면 사실 히드라 안 찍고 달인 가도 되거든요.
열네 기. 와.
그렇죠. 빠른 애들만.
아, 병력이 얼마 없어요.
아니, 지금 들어갔는데 사도 세 개밖에 없어요.
예.
어, 들어가야죠.
이게
아,
아!
사도세기.
네, 안 돼요.
그러면은 뭐 여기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로공도 전진 배치되어 있는 거 확인하면 이거 깨버리면
없으면 어떡합니까? 맞아야죠.
그냥 맞고 끝나는 거죠.
네.
아, 저, 아이고, 저 사도세기 정말.
또 사도세기.
저 사도 세 개가 아, 저 세 개.
와. 저 두 기 더.
아, 이거 정말, 네, 이전의 사도들이 너무 한 게 없어서,
네. 아, 이거는 사도의 그 이름값에 먹히라는 거죠.
네, 그나마 과충전을 좀 약간 맞아가면서 싸웠기 때문에 어떻게 어떻게 이제 버티고 있긴 한데, 여기서 탐사형을 결국 잃게 되면 막으나 마나가 돼요.
네.
그리고 상대방이 불사조 나오는 거 보니까 굳이 가시지옥불 갈 필요 없잖아요. 가시험지나 업그레이드 하면서 히드라 웨이브 준비하는 거죠.
뒤에 추가 병력이 지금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네.
열두 기 발사체 업그레이드도 진행 중이고요.
그래도 이 정도면 프로토스가 사실 거의 지지가 나올 정도의 타이밍이었던 것 같긴 한데, 일단 막아낸 건 정말 대단한 거예요.
아이고!
아!
불사장기 터졌죠.
아...
발사체 업그레이드 되고 히드라와 저글링 합쳐지는 순간 이거는 거의 지지 상황이 나오겠네요.
예.
아...
지금 불사조 하나 뒷걸음질 쳤어요.
점막이 거의 프로토스 기지 근처까지 왔어요.
예. 위로 레드 카펫 깔고 들어가서 현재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이건 무조건 웨이브죠.
사실 공명팔보된 사도가 히드라를 상대로 진짜 강력한 유닛인데 이거는 양에서 밀려요.
예.
야, 여왕 행차하시고 있죠?
정말 저그스럽게 자, 물량으로 상대를 찍어 누를 준비를 하고 있죠.
네. 옆에 여왕님 보고 있으니까 히드라리스크 더 힘낼 수 있습니다.
네.
과충전 걸어보라는 거죠. 그냥 깨버릴 테니까.
아우, 그래 모선핵이 터졌고 병력 정리가 되고 있어요. 모두 와요.
이게 저그의 로망이죠. 스타원 스타트 가릴 거 없이 히드라 웨이브.
네.
지지.
지지.
이번 경기 김민철 병력 조합으로 남기웅 선수의 입구를 초토화시켜 승리 따냈습니다. 일 대 영.
네. 아,